안녕. 저희는 지금 벚꽃을 보러 왔습니다. 파파파.
아, 근데 많이 폈다.
그러니까 예쁘다. 파파파파파. <laughs> 아, 진짜 팝콘 같네. 벚꽃과 민섭이와 예지. 벚꽃과 민섭이와 예지. 빵 해봐. 안녕.
임대지가 좋. 나도 이제 머리 다시 길러야지.
다시 기를 거야?
응. 길러야지 이제.
벌써 나왔어.
못 물어볼 거잖아.
나 물어볼 수 있어.
대답은 왜 해?
왕 크긴 하다.
뜨거울 때 먹어.
맛있어? Good?
오랜만에 먹으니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알았어.
봐봐.
할 수 있어, 가. 자긴 팬더 했어? 난 유니콘. 아이고. <laughs> 이렇게 느렸었나?
어. 갑자기 늙은 거 같지?
재밌으셨나요?
네. 소리를 마음껏 질렀어요.
소리를 마음껏 질렀나요?
네. 음.
안녕.
안녕.
저희는 티닉스 타러 가볼게요.
안녕.
그리고 자리에 앉아주셨다면 좌우측에 마련된 검은색 길이 조절이.
뒤에서 대기해볼게요. 맞아요. 출입문이 열렸네요. 환영합니다. 역시 애버랜드는
제라스. 음.
음.
맛있는데? Good.
Good. 기우동. 그리고 송민서. 맞다. 예쁘다. 지수 좀 쳐봐. 지수춤. 누가 꽃이죠? 어디 어디? 오, 귀엽네. 안녕.